오나요, 오나 언니. 오나요, 오나요. 언 저요? <laughs> 어, 이거 이제 뭐, 잠깐만요. 이게 이제 생명줄이거든요 네네네네. 네 아, 이렇게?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<laughs> 나, 나... 나 여기에 어? 없는 좀 맞는 캐릭터? 그 이렇게 좀 끝에 딱 지켜줘야 돼, 우리 민정이. 오나요, 잘 <무늬> <뭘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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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진짜. 뭘> 이게 이렇게 어떻게 잡아요? 어떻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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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걷는데 없어요. 한 번만요. 하나도 안 무서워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<뭘> 빨리해. 이거 꽉 잡아. 어차피 뛰어야 되는데 뭘. 빨리해. 이거 꽉 잡아. 살짝 아... 내려요 잠깐만요, 잠깐만요. <웃음> 잠깐만요, 잠깐만요. <웃음> 아니야, 잠깐만. <laughs> 아니 진짜 잠깐만 언니 저 고속공포증이 있거든요. 잠깐만, 이렇게 가도 되죠? 언니, 언니 한 번에 떼야 안 무서워. 저기 앞에 빨리 이 달려간 되죠? 다음에. 빨리, 어, 빨리 안해떼 안안 돼. 저 갈게요. 어, 간다, 간다. 오 어, 저 갈게요. 어, 간다, 간다. 나못 타겠어. 갈게요. 한 번에 떼야 돼요? 우사인 볼트, 우사인 볼트 뛰어. 아, 나 진짜. <웃음> <웃음> 어, <laughs> 언니 한번만요 <laughs> 그냥 가요? 가야지. <laughs> 그냥 갈게요. 가자. <laughs> <맞아>. 그냥 갈게요. 가자. 와, 나진 언니. 갈게요. 가자. 가자. <laughs> 맞아. <laughs> 맞아. <laughs> 갈게요. <laughs> 갈게요. 가자. 가자. <맞아. 웃음> <맞아. 웃음> <맞아. 웃음> <맞아. 웃음> 괜찮아. <웃음> 잠깐만. 언니 간다며. 야. 멋지게 하려면어 그래. 과감하게 자신감 있게 일 년을 멋지게 e t 면어 과감하게 자신감 있게 i l i o n of b o t t 서 c a 함서 m 함 o n oh, p a g a m 즐겨봐, 이 채널!